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어, 파일을 불러들여오는 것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지금까지는 사실 수학적인 게 전혀 없었죠. 근데 뭐 이것도 그렇게 수학적인 건 아니고요. 오늘 하려고 하는 거는 주사위 던지기를 하려고 합니다. 주사위를 던졌을 때 시뮬레이션을 해서 아, 몇 개의 뭐 이가 나오느냐, 몇 개의 오가 나오느냐 이런 식으로 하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그거를 Uniform Distribution Simulator 이렇게 써놨는데요. 뭐냐면은 그것도 하나의 Uniform Distribution인 거죠. 그러니까 랜덤한 숫자를 뽑는데 그 각각의 확률이 똑같은 거죠. 다 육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확률이 이렇게 나오면은 그 주사위의 숫자는 육이죠. 여섯 개죠, 전체. 그래서 육분의 일. 이건 누구나 다 아는 거죠. 그죠? 이거는 뭐 근데 이거를 뭐 일 나누기 육 뭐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하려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주사위를 백 번 던졌을 때, 천 번 던졌을 때 이런 식으로 어떻게 되는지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안 한 그 지금까지 안 해본 그런 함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한글이 나오네. Uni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random value를 아, 랜덤한 그런 값을 생성하고 싶다 이런 뜻이고요. 유니폼으로 하겠다. 그 확률이 다 똑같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음, 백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값이 나오냐면 영부터 일 사이에 있는 그 값들을 알아서 뽑아옵니다. 얘가 이렇습니다. 지금 백 개가 뽑혔죠. 그러면은 영부터 일까지의 온갖 숫자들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영부터 일까지. 그러면은 뭐 천 번을 해볼까요? 그럼 천 개가 뽑혔죠. 만 개 하면 만 개가 뽑힙니다. 그러면은 지금 문제는 저희가 하고 싶은 거는 주사위 눈을 주사위를 던지는 건데 그럼 다, 다 소수점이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육을 먼저 곱합니다. 육을 먼저 곱하면은 이 값들이 소수점보다 위에 된 걸 볼 수 있죠. 지금 정수 부분이 나와 있죠. 일, 이, 삼, 사, 영도 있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거를 반올림을 해버리면 영이라는 것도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을 배제시키기 위해서 다 올림을 해버릴 겁니다. 올림은 어떻게 하냐면 실링이라고 씁니다. 실링. 이 전체를 올림하겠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예전에, 아, 지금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어, 일부터 육까지 숫자들 모임만 쫙 있네요. 지금 벌써 주사위를 던진 겁니다. 지금 만 번을 던진 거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거를 뭐 따로 이렇게 위로 빼내서 이거를 담아도 되겠죠. 그럼 뭐 A라고 담을게요. 지금 당장. 그 다음에 일단 누르시고 ceiling A 하면 똑같이 나오죠. 근데 이 숫자들을 보시면은 할 때마다 달라져요. 할 때마다 달라져야 되죠. 왜냐면 랜덤한 숫자를 뽑으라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저는 다시 원래대로 넣겠습니다. 이렇게 뽑히는 거죠. 그러면은 이, 이 주사위 하나 던진 거를 die 여기에 넣겠습니다. 주사위란 뜻이죠. 여기다가 지금 함수에 넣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거는 일이 몇 번 나왔는지 이가 몇 번 나왔는지 이런 게 궁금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걸 분류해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럼 또 오늘 배워야 할 함수가 많은데요. 테이블이라고 합니다. 테이블 die 이렇게 하면은 일이 몇 개 나왔는지 이가 몇 개 나왔는지 이렇게 보여줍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죠. 일부터 육까지 전체 이렇게 나왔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를 백 번으로 바꿔볼까요? 백 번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죠. 열 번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전체 합하면 십이 나오죠. 그래서 전체 열 개. 그런데 저희가 몇 번 던질 건지를 여기 할 때마다 바꾸면은 귀찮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따로 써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나중에 그 어떤 프로그램을 바꾸고 싶을 때 지금은 여기 하나지만 여러 개가 됐을 때 이거 하나하나를 다 바꿔줘야 됩니다. 그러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재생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따로 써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값들은요. 사실 이것도 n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여섯 개짜리 가능, 여섯 개짜리 경우의 수가 있는 거죠. Tetrahedron 이런 거는 뭐냐, 네 개 삼각뿔인가요? 피라미드처럼 생긴 거. 그거는 네 개짜리 네 개짜리 주사위도 있습니다. 네 개의 눈이 있는. 그럼 이거는 어? 뭐가 잘못되게 나오네요. 왜 그럴까요? 한번 해볼까요? 네 개의 눈이 있고 아, 이건 제대로 나오네요. 아, 단지 이 경우의 수가 너무 적어서 사가 나오지 않은 거였습니다. 일, 이, 삼, 사 네 가지 경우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세 가지만 나왔죠. 일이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숫자가 커질수록 그런 경우가 줄어들죠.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다시 이건 여섯 개짜리로 바꾸겠습니다. 제가 이걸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를 그래프로 그려보겠습니다. bar plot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B라는 데 넣고요. 여기다 bar plot에 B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립니다. 여기 테이블에 나온 거를 가지고요. 보시죠. 지금 일은 이십일이고 이는 십오 이런 식으로 나오죠. 지금 이렇게 일부터 육까지. 근데 uniform distribution이라는 게 뭐냐면은 경우의 그 확률이 다 똑같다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던져보니까 다 똑같게 나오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백 번밖에 안 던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천 번을 던지면 어떻게 되고 만 번을 던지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우선 열 번 던져보겠습니다. 열 번 던지니까 어떤 숫자는 막 안 나오기도 하네요. 백 번 던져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지금 모든 숫자가 나오긴 했는데 경우의 수가 다르죠. 그 확, 그 나온 개수가 다릅니다. 천 번을 해보겠습니다. 어, 비슷해졌죠. 만 번을 해보겠습니다. 거의 똑같죠. 십만 번입니다. 살짝 여기가 오가 높은 것 같은데 백만 번 해보겠습니다. 뭐 거의 똑같다고 봐야죠. 이제는. <clears throat> 테이블을 한번 볼까요? B에 몇, 몇 개가 저장돼 있나? 어, 거의 똑같죠? 지금 십육만 육천까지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경험적인 통계라고 하나요? 그래서 단지 육으로 나눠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십만 번을 던지고 백만 번을 던져서 그것들의 확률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전체 육분의 일로 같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억하실 함수가 runiform. 그래서 랜덤한 유니폼 값들을 불러내는 것. 그리고 거기다가 올림을 하는 것. 그리고 테이블. 그래서 각 요소들을 몇 개 나왔는지를 분류하는 것. 그리고 그 분류한 걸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는 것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렇게 나올 때마다 하나씩 외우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주사위를 한번 두 개 던져서 그거의 합을 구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